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새벽에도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으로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서 능력의 오른팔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의 갈 길을 밝혀주시는 해와 같은 밝은 빛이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인 줄을 저희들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와 늘 동행하심을 통하여 어디서나 어떤 어려움 속에서나 상황과 여건 속에 우겨쌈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천군 천사의 보호하심으로 날마다 안전하고 기쁘고 감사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이 자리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어서 말씀을 통하여 마음의 위로함을 받고 회복함을 경험하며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체험하는 귀한 예배의 시간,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16장 1절부터 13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곳에서 아내를 맡거나 아들이나 딸을 낳거나 하지 말아라. 나 주가 이곳에서 태어날 아들, 딸과 이 땅에서 아들, 딸을 임신할 어머니들과 아들, 딸을 낳을 아버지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말하여 주겠다. 사람들이 혹독한 질병으로 죽을지라도 울어줄 사람도 없고 묻어줄 사람도 없어서 죽은 사람들은 땅 위에 뒹구는 거름덩이처럼 될 것이다. 전쟁에서 죽거나 굶주려서 죽은 사람들의 시체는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다. 그렇다. 나 주가 말한다. 너는 초상집에 가지 말아라. 가서 곡하지도 말고 유가족을 위로하여 주지도 말아라. 이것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평화와 사랑과 자비를 다시 거두어 드렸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이 땅에서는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다 죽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묻어줄 사람도 없고 그들의 죽음을 곡하여 줄 사람도 없고 그들이 죽어서 슬프다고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내거나 머리를 밀어 애도할 사람도 없을 것이다. 그때에는 죽은 사람의 유가족을 위로하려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사람도 없을 것이며 친부모를 잃은 사람에게도 위로의 잔을 건넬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너는 사람들이 함께 앉아서 먹고 마시는 잔칫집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나는 너희들이 흥겨워하는 소리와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신랑 신부의 목소리를 너희들이 보는 앞에서 너희 시대에 이곳에서 사라지게 하겠다. 그러나 내가 이 백성에게 이 모든 말을 전달하면 그들이 너에게 묻기를 무엇 때문에 주님께서 이토록 무서운 재앙을 우리 모두에게 선포하시는가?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께 무슨 죄를 짓고 무슨 잘못을 저질렀단 말인가 하고 물을 것이다. 그러면 너는 이렇게 대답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너희 조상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섬기며 경배하였다. 너희 조상이 나를 버리고 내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그런데 너희는 너희 조상들보다도 더 악한 일을 하였다. 너희는 각자 자신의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살아가며 내 명령을 따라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가 알지 못하는 땅, 너희 조상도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거기에서 낮이나 밤이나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나는 너희에게 다시는 긍휼을 베풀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예레미야 16장 말씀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어떻게 그들을 징벌하실 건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징벌한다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시는데요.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너는 아내를 맡거나 또 아들, 딸을 낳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결혼을 하거나 또 자녀를 낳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예레미야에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 16장 읽었던 1절부터 13절까지 하지 말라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것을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지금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유다 백성들에게 가지고 계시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으니까 나의 은혜와 나의 축복과 나의 사랑이 그들에게 전하여지지 않을 것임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 멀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누릴 수 있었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를 못하는 거죠. 멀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또 멀어지게 하는 어떠한 특정한 것도 우리가 알아야 하겠지만요. 왜 내가 지금 멀어지고 있는가에 대하여서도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마음이 들어오는 순간 그것이 죄이기 때문이죠. 죄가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십자가의 다리가 사라지고 죄가 다시금 그 자리를 맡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나의 사이의 이 관계가 더 이상 연결되지 못하는 거죠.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오늘 16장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하나님께서 뭐 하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라는 것은 이 유다 백성들이 나와 멀어졌기 때문에 그것은 더 이상 누리지 못할 은혜다. 너희들이 누리지 못할 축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누릴 수 있는 축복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인데 너희들이 멀어졌으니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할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임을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남편을 만나고 아내를 맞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일어나는 거고요. 자녀들을 낳는 건 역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아들과 딸, 우리가 어떻게 키워야 할지 분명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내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진 자녀이다. 우리 가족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묶어주신 가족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절부터 보면은 혹독한 질병에 걸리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혹독한 질병마저도 또 건강, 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서 주어지는 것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반대로 이거를 꼭 흑백으로 나누어서 생각하시면 안 되시는 게, 그러면은 뭐 질병에 걸린 사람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질병에 걸린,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요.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병에 걸렸으니까 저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아닌 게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게 하는 것, 내가 열심히 운동하고 내가 잘 먹고 내 몸 건강 잘 관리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라 건강마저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것임을 사실 우리가 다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 중에 하나이다라는 말씀입니다. 5절에서 이야기하죠. 너는 초상집에 가서 곡하지 말고 위로하여 주지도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초상집에 가면은 당연히 모든 사람들은 죽기 때문에 초상을 치르게 되겠죠. 하지만 그 장례식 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유가족을 위로해주고 그들의 어려움을 달래주고 기도해주는 그러한 위로함을 통하여서 유가족들이 마음을 다시 평안함을 찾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5절 후반에 이야기하죠. 이것은 내 백성에게 베푼 평화와 사랑과 자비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나를 떠났으니 내가 다시 거두어 드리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쭉 나오는 말씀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사람들을 위로하는 일, 또 신랑과 신부들이 즐거워하고 잔치집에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쁨으로 살아가는 일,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아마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초상이 나서 슬플 때에, 잔치가 있어 기쁠 때에, 자녀를 키우며 보람을 얻을 때에, 또한 건강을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 모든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결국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나를 떠나가면 너의 인생의 모든 것이 다 틀어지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자녀들이 태어나는 것, 사람이 태어나는 거죠. 결혼하는 것, 사람이 장성해서 결혼하죠. 또 자녀를 낳게 되죠. 누군가는 죽게 되고 또 기쁜 잔치를 누리게 되는 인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 우리의 인생이 결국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거죠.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열심과 내 수고와 내 생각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이 느껴질 때가 많지만요.
하나도 빼놓지 않고, 정말 작은 것 하나도 빼놓지 않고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수고해도 그 수고의 열매가 맺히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내가 아무런 수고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서 누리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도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결국 이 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 우리가 13절 마지막쯤에 나왔죠. 하나님께서 19절부터 나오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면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 너에게 물어볼 거다. 왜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라고 물어볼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려움을 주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죠. 우리가 뭘 잘못했나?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죄를 졌나? 돌아보는 거 아닙니까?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은 너희들이 한번 잘 됐다, 이번에 한번 당해봐라 하고 어려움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 어려움을 주심을 통하여 하나님을 한번 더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 나에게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께 얼굴을 돌리고 물어보게 하시기 위한 그런 어려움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그들이 찾아왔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묻고 또한 자신에게 있는 모든 기도의 모든 바람들과 생각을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을 거두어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어려움과 역경의 목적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가 원하지 않았고 특별하게 잘못하지 않았지만 어려움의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잘 관계를 맺고 있는데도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거죠. 성경에는 그런 인물들이 많이 나와요. 삶을 잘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지만 큰 시험이 찾아오는 일들. 아브라함에게도 그랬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그랬으며 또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였던 사도 바울과 같은 사도들에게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 어려움 때문에 쓰러지고 넘어졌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더 믿음이 깊어졌습니다. 하나님께 더 나아갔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통하여서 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할 수 있었던 거죠. 예레미야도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 얼마나 원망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 전했는데 내가 지금 왜 이렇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 주세요. 그에게 위로해 주세요. 내가 너를 위로하겠다. 내가 너를 더 강하게 해주겠다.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당하신 예레미야에게 위로해 주시는 장면이 어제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우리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일어나는 어려움 혹은 고난, 반대로 내 부족함이 없었지만 그래도 얻게 되는 고난과 어려움, 이 모든 것에서 내가 잘했네, 내가 못했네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 속에서 난 어떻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것인가에 초점을 맞출 때 이 어려움이 오히려 그래, 내가 힘든 때를 보냈지만 감사하다라는 고백으로 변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하나님 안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은 삶의 자세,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가 다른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어려움을, 하나님 안에 있지 않은 사람이 어려움 당하면 원망하고 내가 왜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을 터뜨리겠죠. 하지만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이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된다라는 큰 다름이 그 속에서 나타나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위로하심을 반드시 발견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또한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나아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일상에서 똑같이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 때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